아이고, 씨.
<clears throat> 하다. 맞다.
장애 새끼인가? 어.
하필 그거 총 뭐야?
양념반 후라이드반.
저거, 돈 쓴 총만 가질 수 있는 총.
아,
양념반 후라이드반.
가영이 남자예요. 아, 여자입니다. <laughs>
와.
이야, 갑범준.
야, 라스홀.
기본 케이스.
라스홀 잠깐만.
여보,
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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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
가영이 연예인 누구 닮았냐고요? 누구를 닮았지? 잠깐만 생각 좀 해볼게요.
육주?
좀 아니다, 그건.
뚜까 맞습니다, 이거.
아, 장난이지.
가영이 날씬하다, 이거.
육주도 날씬하다, 내보다.
인정.
인정.
엠창 니배 시끄켜.
세게 맞아, 세게 맞아. 아, 똥 마렵다.
어이구야. 오, 클래식스나 개까리 안 돼?
자, 여기서 녹화 한번 늘려주고. 예, 내가 얼마나 늘었는지 한번 보여줄게. 채팅 치지 마라.
카톡, 카톡.
씨발놈 시청자 대답해준 것도 제가 개새끼야.
<laughs>
치킨이 어서와. 우치킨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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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나이스.
나이스.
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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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.
다시 보기 삭제할 수 있는 건 BJ가 할 수 있는 행동이지.
야, 개피, 개피. 오, 그래? 나 안 좋구나.
아, 부팅, 부팅, 부팅. 여기 앉아.
뭐야? 동시에 둘 다 올라. 좀,
어디, 어디, 어디.
1, 30. 아, 홀. 뚜껑, 뚜껑, 뚜껑. 그 박스 뒤에.
다운.
어?
뭔데?
와, 범진이 형 보소, 칼.
나이스!
아!
<laughs>
<laughs> 범진이 형 폭 보소. 네. 형, 뭐
아, 저 당연히 좋아하죠. 다, 모든 애들 다 좋아합니다. 뭐야, 정면스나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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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피 왼쪽. 오른쪽.
다운. 아, 스겜 맛있다. 스겜 맛있다.
그좀 줘봐.
그건 뭔데? 스게이드.
오, 클래식 케이드?
내 총 어디야? 형, 범진이 형, 볼링.
어, 클래식 개까리하다, 진짜. 클래식 개 좋은데.
양념반 후라이드!
아,
아, 씨! 야, 호라네, 호라네, 호라네. 홀 아니라니까. 어?
완벽한 센스 보고 아니겠나.
브라샷.
아이고, 정면스나. 마차도. 하나 더.
아, 스겜 좋다, 스겜 좋다, 스겜 좋다.
똥 싸고 온나?